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어, 여러분, 여러분 표정을 보니까 밝기도 하고 어둡기도 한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제가 다음 주에 오잖아요. 다음 주에 또 보면은 또 굉장히 밝아질 것 같아요. 어, 괜찮아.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일주일 잘 지나갈 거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 오늘은 예수님께 투항하라 라는 제목으로 어, 설교합니다. 예수님께 투항하라. 우리는 지난 시간에 사람을 낚는 어부에 대해서 생각해 봤죠. 사람을 낚는 어부는 죄로 죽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에요. 그게 사람을 낚는 어부예요. 동시에 심판자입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온 거는 살리려고 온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을 낚는 어부의 말을 안 들으면 심판을 받는 거예요. 구원과 심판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그런 거다라고 했습니다. 심판자라는 걸 기억해 두세요. 어, 일 장 십칠 절 한번 보세요. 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여기서 나를 따라오라 이 말은요, 여러분 지금 군대에 있잖아. 군대의 지휘관이 어, 자기 후임들 또는 용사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지휘관이 어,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야. 나를 따라오라. 이거를 원어를 살려서 번역하면 나의 뒤로 따라오라 이런 뜻이에요. 나의 뒤로 따라오라. 이거 굉장히 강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대장이 돌격 앞으로 하면서 내 뒤에 바짝 붙어 따라와 이거예요. 돌격 앞으로 분대장관 딱 나가면서 내 뒤로 바짝 붙어서 따라와 이거예요. 뒤에 바짝 붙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총 맞는 거예요, 잘못하면. 그런 어떤 전투의 상황을 어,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떤 전투의 상황으로 부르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요, 어떤 전투의 현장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떤 전투의 현장이냐면 이십일 절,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보시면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이렇게 나오죠. 가버나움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 전투의 현장이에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는. 이게 가버나움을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가버나움은 무슨 뜻이냐면 나훔의 마을이라는 뜻이에요. 나훔의 마을. 나훔은 어, 위로라는 뜻인데요. 구약의 사람 이름이 나훔이에요. 보시면 왜 구약 성경 보세요. 까만 쪽에 보시면은 맨 뒤, 그러니까 빨간 쪽에 마망룩 이렇게 나오잖아요. 성경 한번 다 보세요. 빨간 쪽에 마망룩 나오는데 그 앞에가 학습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그 앞에가 나합습 이렇게 되죠. 성경책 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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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나를 딱 잡고 펴봐요. 나를 딱 잡고 펴봐. 나를 딱 잡고 펴면 까만 쪽에서 나를 딱 잡고 펴봐요. 그러면 거기 뭐가 나와요? 나훔이 나오죠. 나훔. 나훔은 선지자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가버나움은 나훔의 마을이니까 뭐 나훔이라는 선지자의 마을이냐 뭐 그건 아니에요. 근데 하여튼 나훔이라는 이름과 나, 나훔이 같은 말이에요. 가버나움, 나훔의 마을. 근데 이 나훔서를 딱 보면은 아주 의미심장한 말이 있어요. 일 장 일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나훔서 일 장 일 절에. 여기서 묵시가 나오는데요. 묵시는 뭐냐면 보는 거예요. 영어로 하면 비전이에요. 비전. 묵시는. 여러분 텔레비전이 뭐예요? 텔레, 먼 곳에서 비전, 보게끔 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 사건이 요 안에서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멀리 어딘가에서 어느 시간에 일어난 사건인데 그걸 찍어가지고 보여주는 게 텔레비전이잖아요. 본다, 비전. 그러니까 묵시는 보는 거예요. 그럼 나훔이 하나님께서 뭔가 보여주시는 것을 본 거예요. 그리고 본 거를 여기 나훔서에다가 기록한 거예요. 기록했어요. 그럼 뭘 기록했냐? 니느웨에 대한 경고를 기록했다. 이렇게 나와요. 니느웨에 대한 경고. 여러분, 니느웨는요, 앗수르의 수도예요. 앗수르. 앗수르 혹시 아세요? 앗수르? 앗수르는 그 성경에 나오는 제국 쭉 나오는데 뭐가, 뭐뭐가 나오냐면 애굽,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이게 성경에 주로 나오는 제국들이에요. 그 앗수르는 애굽 다음에 나오는 제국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앗수르 사람들이 굉장히 포악했어요. 여러분, 그 앗수르 사람들이 이렇게 부조 같은 거를 해놓은 거를 보면은 점령지에 가서 점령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점령지 사람들을 꼬챙이에다 꽂아놨어.
정말 포악하죠. 그리고 산채로 가죽을 벗겨서 죽였어요. 점령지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이제 앗수르 사람들이 너무 포악하니까 무섭잖아요. 무서우니까 항복을 한다고. 군사력이 너무 세니까. 항복을 하면 어떻게 했냐면 창으로 눈을 다 찔러 이렇게. 그래서 소경을 만들고 입에다가 재갈을 물렸어요. 그래가지고 재갈을 물려가지고 말 끌고 다니듯이 사람을 끌고 다녔어요. 너무 포악한 사람들이었어요. 그게 앗수르가 자기들의 업족을 치, 이렇게 한 것에 이렇게 나와요. 심지어는 사람의 목을 칼로 잘라. 잘라가지고 그거를 다 머리만 이렇게 쌓아놔, 점령지에. 그렇게 포악한 사람들이 앗수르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 앗수르 사람들에게 지금 나훔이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경고. 지금 뭐라고 경고하냐면 앗수르가 멸절을 당할 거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앗수르한테 당했어. 근데 하나님이 나훔한테 얘기해 줘가지고 앗수르를 내가 멸절할 거야. 어때요? 위로가 되겠죠. 악인이 진멸될 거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앗수르가 망한 소식을 듣는 사람들이 다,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리니, 손뼉을 치는 거예요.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다. 행패당한 사람들이니까 앗수르가 망하는 걸 보면서 손뼉을 치면서 기뻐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위로를 받는 거죠. 가버나움, 나움의 마을, 이런, 이런 뜻이에요. 위로의 마을. 여러분 성경에서 항상 위로는 신원과 같이 갑니다. 신원. 신원이 뭐죠? 신원은 원통함을 풀어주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위로를 주려면 누군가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게 제일 큰 위로야. 근데 앗수르에게 당한 사람들의 원통함을 풀어준다. 그러니까 나훔서가 이 나훔이란 말이 위로란 뜻이에요. 위로. 이게 어, 내가 억울함 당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풀어주신다. 이게 백성들에게 진정한 위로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를 앗수르처럼 괴롭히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죄와 사망 세력이에요. 죄가 우리를 괴롭히고 사망 세력이 우리를 괴롭혀요. 이 죄와 사망 세력은 영적인 세력과 관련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뭘 하셨는지 볼까요? 다시 마가복음으로 돌아가서 여러분 마가복음 일 장 다시 가보세요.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보세요. 자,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이 귀신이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귀신이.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너 조용해, 너 잠잠해, 너 입 닥쳐, 뭐 이런 거예요. 잠잠하고 그 사람에서 나와, 너 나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더러운 귀신을 예수님께서 꾸짖으세요. 잠잠하라. 그리고 나와라. 그러니까 귀신이 나오는 거예요. 앞에서 예수님께서 군대 장관으로 내 뒤를 따르라 이렇게 명령하셨다고 그랬죠. 지금 어떤 전투가 벌어지고 있어요. 어떤 전투입니까? 영적인 세계에서의 전투가 벌어지는 거예요. 귀신 보고 예수님께서 잠잠하라, 나오라 했더니 나가는 거예요. 우리를 가장 괴롭히던 그 세력, 죄와 사망 세력, 그 세력과 연관된 귀신들, 그 귀신들을 예수님께서 쫓아보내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여러분 마음에 잘 안 와 닿으실 거예요. 별로 이게 마음에 안 와닿죠. 왜 그래요? 요새는 귀신 들리는 거 잘 안 보이잖아요. 요새는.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어떻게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게 설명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혹시 서울의 봄 봤습니까? 서울의 봄 본 사람? 나 서울의 봄 봤다. 어, 천삼백만이 봤는데 왜 많이 안 봤네? 어, 손 드려요. 지금 넷플릭스에 풀렸어. 서울의 봄. 그래가지고 넷플릭스 있으면 좀 보세요. 어, 어, 그냥 이렇게 그 시간에 그냥 보면 돼. 서울의 봄. 그 서울의 봄을 보면은 반란군이 나옵니다. 반란군이 나오고 그리고 그 반란군을 진압하려는 그런 쪽이 나오죠. 누가 이겨요? 반란군이 이겨요. 그 반란군이 이기는 과정을 보면 화가 나는 포인트가 진짜 많아요. 아, 진짜 화가 많이 나. 그래서 그때 이제 한창 에스엔에스에 뭘 올렸냐면 그 애플워치나 이런 스마트워치를 가지고 심박수를 재. 영화를 보면서. 그래가지고 그 심박수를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내가 서울에 보면서 심박수가 백삼십까지 올라갔네. 백오십까지 올라갔네. 왜? 열받으니까. 분노가 일어나니까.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분노가 일어나냐면 우리가 역사에서 그걸 본 거예요. 이게 역사거든, 그냥 역사. 반란군이 제대로 처벌되지 않고 그 중에서 두 명이나 대통령이 됐어.
그리고 국회의원이 됐어. 고위층을 그 사람들이 십 년 넘게 계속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반면에 그 반란을 막으려고 한 사람들은 비참하게 살았다고. 심지어 그 중에 한 사람은 계속 티비를 틀면은 그 반란군이 나오니까 섬에 들어가가지고 양식업을 하고 티비를 안 보려고. 너무 힘드니까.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란군은 호의호식하고 잘 사는데 나라를 위해 충성한 군인들이 그렇게 비참하게 되는 그 역사를 우리가 봤기 때문에 이게 열이 받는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여러분, 군형법에서 반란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군형법으로 하면? 제가 군형법 찾아봤습니다. 군형법 제일 편 총칙, 총칙 제삼 조 사형은 소속 군 참모총장이 지정한 장소에서 총살로서 집행한다. 군대에서 사형은 총살이에요. 어, 여러분 몰랐죠? 군대는 사형을 총살로 집행해요. 군형법 제이 편 각칙 제일 장 반란의 죄 제오 조 반란. 작당하여 병기를 휴대하고 반란을 일으킨 사람은 다음 각호의 구분에 따라서 처벌한다. 자, 반란을 일으킨 사람을 이렇게 처벌한다는 거예요. 수괴, 반란 수괴, 사형. 무슨 형? 총살형, 사형. 반란 모의에 참여하거나 반란을 지휘하거나 그 밖에 반란에서 중요한 임무에 종사한 사람과 반란 시 사-, 살상, 파괴 또는 약탈 행위를 한 사람, 사형, 무기징역, 칠 년 이하, 칠 년 이상의 징역이나 금고. 반란에 부한해동하거나 단순히 폭동에만 관여한 사람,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이런다고요. 반란은 사형, 무기징역, 칠 년 이상의 금고 또는 칠 년 이하의 금고. 그 가담 정도에 따라서. 수괴는 사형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역, 영적인 세계에서 똑같이 일어난 거예요. 영적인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영적 존재를 만드실 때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잘 섬기라고 만드신 거예요. 근데 그 영적인 존재가 하나님께 반란을 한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하나님께 반란을 모의한 거예요. 어떻게 모의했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시는 걸 아니까 자기가 하나님이랑 뭐 여러분 말로 다이다이 뜨면은 자기가 죽, 죽거든. 자기가 안 되거든, 하나님께. 여러분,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어, 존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적인 존재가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을 포로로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유혹해가지고 그 사람이 자기처럼 반란에 가담하게 했어요.
자, 그럼 어떻게 돼? 하나님이 그 반란죄를 처벌하시려면, 여러분 반란죄는 아까 뭐라고 했어요? 총사령, 사형이에요. 하나님께서 반란죄를 처벌하시려면 사형을 집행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 영적 세력, 그 영적 존재를 죽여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를 죽이려면 누구도 같이 죽여야 돼요? 사람도 같이 죽여야 되는 거예요. 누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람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사람의 대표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셨어요. 그분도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대표로 그, 사, 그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셨어요. 예수님이에요. 보내셔가지고 그 여러분 서울의 봄 볼 때 화가 난다고 그랬죠? 하나님도 반란을 보시면서 얼마나 화가 나셨겠어요. 그 화를, 그 모든 진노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 다 쏟아부으셨어요. 하나님의 모든 화를 다 예수님께 내셨어요. 사형 집행을 하시는데 무한한 고통으로 사형 집행을 하셨어요. 누구한테? 예수님한테. 그렇게 하시고 뭐 어떻게 하시냐면 그 죄를 다 사하신 거야. 사하시고 서울에 보면 보면은 이런 대사가 나와요. 이렇게 마이크에다 대고, 자, 내 말 잘 들어. 내 말 잘 들어. 너네 거기 무장 해제하고 누구든지 투항하면 지금 살려준다. 누구든지 지금 투항하면 살려준다. 무장 해제하고 일로 와. 살려준다. 너네가 전에 지은 모든 죄 묻지 않는다. 살려준다. 이런 대사가 나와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수님께 모든 진노를 다 쏟아부으시고 뭐라고 하셨냐면, 너네 예수님 믿으면 내가 살려준다. 너네 예수님 믿으면, 내 아들 예수 믿으면 이전에 지은 모든 죄, 너희가 앞으로 지을 모든 죄 내가 묻지 않는다. 살려준다. 하셨어요. 너네 내 아들 예수께 투항하라 하셨어요. 그렇게 하시고 어떻게 하셨냐면 반란군의 수괴를 지옥의 저 밑바닥에 쳐넣으실 명분을 마련하셨어요. 사람은 거기서 건지시고, 절묘하시죠? 하나님의 지혜예요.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건지시고 반란군의 수괴, 발람에 가담한, 반란에 가담한 모든 자들은 다 영원히 지옥 형벌로 멸하실 근거를 마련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는 누구냐면 예수님께 먼저 투항한 사람이에요. 내 죄를 다 씻어주신대. 반란을 범한 내 죄를 다 씻어주신대 하면서 예수님께 먼저 투항한 사람이 사람을 낚는 어부들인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 투항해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야, 너네도 예수님께 투항해. 죄 묻지 않으신대. 너네 그러고 있다가 반란죄로 다 죽어. 영원한 지옥 형벌 받아서 다 죽어. 예수님께 투항해. 너네 예수님께 투항해. 이게 바로 복음 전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지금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예수님께 먼저 투항한 사람. 여러분, 반란군 수괴와 함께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 그거 여러분 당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이미 내셨어요. 지금도 계속 방송하시는 거예요. 자, 무장해제하고 투항하라. 너의 그 알량한 의를 내려놓고, 너의 그 자랑을 다 내려놓고, 그냥 예, 내 아들 예수 믿어. 투항해. 그러면 네가 지은 모든 죄 내가 다 묻지 않을게. 그러면 넌 살아. 이렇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역사에서 계속 복음으로 말씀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철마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투항하시기 바랍니다. 투항하세요. 예수님을 믿으라는 말은 예수님께 투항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 투항하는 그 아들께 나오는 사람을 다 자녀로 받아주셔요. 이미 자녀로 받아주셔요. 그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아들로 대해주세요. 그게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예요. 아들로 대해주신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반역하고 자기를 믿고 살던 길에서 돌이키세요. 예수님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 반역의 수괴, 죄와 사망과 사탄과 함께 멸망받지 마세요. 예수님께 투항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